안녕하세요. 신의 꽃 화령보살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선생님 저번에 저희가 관상에 대해서 좋은 관상에 대해서 선생님 말씀해 주셨잖아요. 어떤 부분 어떤 분이 좋고 어떤 분은 어떻게 하는 게 좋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이게 또 관상이 있다면 또 손금도 되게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 손금도 진짜 살아가면서 저희가 살아가는데 미리 좀 나타나는 그런 지표가 되기도 하나요?
음. 네. 음, 어, 손금 같은 경우에는 왼손과 오른손이 있잖아요. 왼손 같은 경우에는 사십 대 전후로 보고요. 어, 오른손 같은 경우에는 사십 대 후로 이렇게 봐요. 어, 그래서, 어, 사, 이제 보통 오른손으로, 어, 이제 사십 대 이제 후반에 이제 있는 사람들은 오른손을 많이 이제 보겠죠.
음. 음.
일단 대중적으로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은, 음, 중지, 중지는 나를 뜻해요. 중지는 나를 뜻하고, 어, 약지 같은 경우에는 배우자, 배우자 운, 어, 새끼손가락은 자식을 뜻하고요. 이 검지, 검지 같은 경우에는, 어, 형제자매, 형제자매고, 그리고, 어, 엄지 같은 경우에는 윗사람 덕, 어, 뭐 그렇게 이제 설명을 드릴 수가 있거든요.
음. 음. 음.
일단은 새끼손가락이, 어, 안으로 휘었다. 휘었는 사람은 자식덕이 조금 부족하다.
음.
자식덕이 조금 부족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새끼손가락이 또 짧으면은 자식이 조금 잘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그러신 분들은 일찍 자식을 품에 안지 말고 일찍 내보내라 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음.
검지 같은 경우에는, 어, 주변 사람을 의미하기도 하는데, 어, 주변에 인덕이 없는 사람들은 좀 휘었어요. 이런 사람들은 특히 금전거래, 금전거래 절대 하시면 안 돼요. 그리고 주변에 도움을, 어, 도움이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절대로 이제, 어, 주변 사람들 믿지 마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엄지 같은 경우에는 이 마디, 이 마디가 길면은, 어, 윗사람 덕이 있고 승진운이 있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 마디가 길수록 좋다. 짧으신 분들은, 짧으신 분들은 고집이 엄청 세요.
음.
자기 중심적이고 남편 복이 조금 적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음.
엄지 같은 경우에는 보통 사람들이 이게 두 마디거든요. 근데 이게 세 마디가 있는 사람이 있어요. 이게 세 마디가 있는 사람들은 자기 중심적이기 때문에 절대 윗사람한테 아부를 할 줄을 몰라요. 어, 아부를 할 줄을 모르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어, 절대 직장 생활을 하시면 안 되고 자기가 대장을 해야 돼. 그래서 자기 이제 뭐, 어, 어, 자기가 이제 오너를 할 수 있는 그런 업의 종사를 하셔야 되는 사람, 사람이라는 거.
음.
여기는 우리가 제일 공통 관심사, 어, 돈과 그리고 섹스, 그런 부분이 이제 굉장히 이제 잘 나타내는 그런 부위거든요.
어. 어. 음.
어, 우리가 어, 돈운이 있고 정력이 세신 분들은 여기가 두툼해요.
음.
여기가 두툼하신 분들은 어, 돈 운도 있고 그리고 정력도 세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음.
어, 여기는 수시로 변해요. 내가 만약에 돈운이 조금 더럽다. 그러면 여기가 두툼해요.
음.
그리고 정력이 세신 분들도 여기가 두툼해요.
음.
그리고 색 또한 여기가 되게 어, 선홍빛이라고 해야 되나? 어, 좀 그런 빛도 되게 어, 선홍빛도 띠고 어, 두툼하고 그렇거든요.
음.
그리고 또 만약에 이제 정력이 조금 딸린다. 그럼 여기가 기가 빠져요. 그러니까 약간 살이 좀 빠진다 그래야 되나?
음.
그렇다고 해서 어, 남편 여기 이제 확인해 보면서 어, 여기가 조금 빠졌다. 잡들이 하면 안 돼. 그날 그날 조금 틀릴 수는 있어요.
음.
그러니 엄한 또, 어, 남자, 남편 잡들이 하시면 안 됩니다.
음.
그리고 엄지 같은 경우에 어, 엄지가 뱀머리처럼 이렇게 뱀의 머리처럼 이렇게 동그랗게 생긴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음.
그런 사람들은 수단과 능력이 굉장히 좋은 사람이에요.
음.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어, 조금 영악한 사람들, 조금 영악하다?
음.
수단과 능력이 좋은 반면에 조금 어, 나쁘게 얘기해서는 약간 좀 거리를 조금 두자?
음.
어, 살짝 조심스럽게 얘기를 하면은 그런 분들은 좀 수단과 능력이 좋기 때문에 살짝 이제 마음이 약하신 분들은 조금 조심을 하셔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음. 음.
남들보다 이렇게 봤을 때 중지가 유독 긴 사람들이 있어.
음.
중지가 유독 긴 사람들은 어, 성욕이 굉장히 강한 사람들이야.
음.
어, 그러니 그런 사람들은 성욕이 굉장히 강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조금 그런 부분들도 조금 조심하시자
음.
말씀 드리고 싶고요. 모든 손금에서, 어, 모든 손에서, 어, 돈복이 있으려면은 어느 정도의 살집은 좀 있어야 돼. 좀 너무 빈약한 것보다도 어느 정도의 살은 좀 있어주고 좀 도톰하고, 어, 혈, 혈색도, 어, 노란 것보다도, 어, 혈색이 좀 붉은 선홍 색깔 빛을 띄어야지 운도 좋다, 운도 상승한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음. 음. 음.
어, 그리고 이제 사업을 앞두고 계시는 분들 딱 손을 폈을 때 노랗다, 조금 잠시 쉬어가자는 뜻이에요.
음. 어.
어, 어느 정도의 이제 선홍빛을 띠고 있을 때 그때가 이제 우리가 운기가 돈다 그러거든요. 어, 그때 이제 운은 들어오기 때문에 그때 이제 하시는 거는 괜찮으신데, 어, 약간 이제 조금 검불다. 어, 그러면은 조금 자중을 하셔라. 조금 쉬어가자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음.
음, 전체적으로 이런 손금이며 이런 혈색이며, 어, 그리고 이런 살이며 이런 거는 수시로 변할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 왼손과 오른손이, 어, 너무 다른 사람들, 어, 사십 대 전후 인생이 많이 좀 달라지는 삶을 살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네요.
음. 음. 오케이. 그리고 이게 많이들 보면 손금에 이렇게 주- 이런 주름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게 손금이죠.
네. 네.
이런 거는 크게 뭐 어떤 상관이 없나요, 선생님?
어, 상관이 있죠.
어, 이런 건 어떻게 생기는 게 좋아요?
어, 이거는 조금 디테일하기 때문에, 어, 여기 이제 영상으로 말씀드리기에는 시간이 조금, 음, 그러네요.
아. 음, 아, 오케이. 그런 손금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하시고 자세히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은 어, 직접 방문이나 또 전화선 통해서 이런 것도 물어봐도 되는 거죠, 선생님?
음. 어, 그럼요.
음.
뭐 이제 궁금하시다 그러시면은 화령이를 찾아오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도 더 좋은 정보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네, 빠이빠이.